안녕하세요. 마음에 드네 드네의원 원장 신예진입니다. 오늘은 연령별 피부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0대가 되면 거의 매일같이 메이크업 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클렌징 크림이나 클렌징 워터 그리고 폼 클렌저를 같이 사용하여 이중 세안을 꼼꼼히 해서 메이크업 잔여물이 피부에 남지 않게 하는 것이 중점입니다. 또한 20대 중반부터는 노화가 진행되기 시작하므로 주름 관리에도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으며 자외선 차단제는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각질 제거를 꼼꼼히 해주시고 천연팩 등을 이용하여 피부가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출 수 있게 관리해 주시고요. 안티에이징이나 아이크림 등을 활용하여 안티에이징 작업은 꼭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30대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피부의 노화를 막기 위한 관리를 시작해 주셔야 합니다. 성인용 트러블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도 이때라고 하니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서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으며 자외선 차단제와 영양제 앰플이나 에센스를 꼼꼼히 사용해 주세요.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순한 클렌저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으며 10대, 20대보다 보습 성분이 더욱 높은 스킨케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40대부터는 피부의 탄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게 됩니다. 피부의 처짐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노화도 급격하게 진행되기 시작하는데요. 트러블들이 쉽게 발생하고 한번 생기면 잘 없어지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수분 관리에 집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레티놀이 포함된 제품, 고보습 스킨케어와 피부재생 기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고 낮보다는 나이트 케어에 좀 더 중점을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50대 이후로는 피부 표피의 두께가 얇아지고 피부의 수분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기 쉬우며 검버섯과 잡티가 생기기도 쉬워집니다. 이때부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섭취하거나 바르는 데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고요. 또한 이 시기에는 수분 섭취를 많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자체에 수분이 없어 화장품을 발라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하루에 물을 1.5리터 정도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단백질 구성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이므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름은 20대 초중반부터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요. 주름이 갑자기 생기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자각하지 못할 정도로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겁니다. 주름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20대 초중반에 생기는 주름은 잔주름이고요. 잔주름은 표피가 건조해서 생기는 주름으로 눈, 입가, 피부가 얇고 쉽게 건조해지는 부위에 생기게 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주름이 눈에 띄는 30대부터 주름 관리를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주름 관리의 최적의 시기는 잔주름이 생기는 20대 중반부터인데요. 25세 전후부터는 피부의 수분 보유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분 관리와 함께 올바른 표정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20대 중반을 넘겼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얼굴에 생기는 주름은 부위별 주름 관리를 통해 앞으로의 주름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소프웨이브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초음파 리프팅 시술은 크게 HIFU 방식과 소프웨이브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HIFU 방식은 보통 한 점에 열을 가해 피부를 리프팅하는 방식이고, 소프웨이브의 경우는 7개의 열기둥을 평행하게 만들어 피부 속 콜라겐을 자극하는 시술입니다. 소프웨이브의 경우 슈퍼브 초음파를 이용하여 피부 1.5mm 깊이에 60도에서 70도의 열을 가해주게 되는데요. 신경층이나 지방층의 손상 위험성이 비교적 낮습니다. 혹시 뜨거운 열 때문에 피부가 손상되거나 화상을 입지는 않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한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유는 강력한 냉각 장치를 이용해서 표피를 확실히 쿨링하고 실시간으로 온도를 모니터링하며 팁과 피부 사이의 접촉 여부를 체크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소프웨이브를 시술하는 데 이용되는 handpiece는 좁고 가느다란 팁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커버하기 어려운 부위도 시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경 손상 가능성이 작고 여러 부위에 자유롭게 시술할 수 있으므로 입가 잔주름 해결에 상당히 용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웨이브는 잔주름을 해결하는 여러 시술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효과를 제공하는데요. 얼굴뿐만 아니라 목이나 쇄골, 팔꿈치, 무릎 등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잔주름이 고민이시라면 반드시 소프웨이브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소프웨이브는 당연히 초음파 장비다 보니까 피부의 색깔이나 아니면 어떤 자외선을 받는 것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께 많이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야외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 당연히 광노화가 많이 진행되기 때문에 색소 자체도 문제이지만 잔주름이나 피부결이 되게 많이 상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소프웨이브 시술을 받으시면 자외선 노출에도 크게 상관이 없고요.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으면서 오랜 자외선 노출로 인한 광노화를 어느 정도 회복시키고 복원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보톡스나 필러, 스킨부스터, 특히 주사 시술을 좀 꺼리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집에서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면 오히려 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강조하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집에서는 보습, 자외선 차단 두 가지만 딱 하시고요. 나머지는 병원에 오셔서 맡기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병원 치료의 가장 핵심은 맞는 시기에 오셔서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주름이 생길랑 말랑 할 때, 탄력을 잃을랑 말랑 할 때 오셔서 바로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